선생님의 현재 심리가 얼마나 잘 드러났는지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림 잘 못 그리는데.
오. <laughs> 처음 어, 이렇게, 보는 이렇게. 결의 그림입니다.
아, 진짜요? 이렇게 해서.
나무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니, 잘 그리시는데요, 선생님? 그 그림 실력을.
아니, 못 그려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소통 심리상담연구소의 박강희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훈식 선생님 모시고 우리가 선생님의 내면과 심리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선생님께서 먼저 에이치티피를 그림을 그리셨는데 그림 그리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을까요?
잘 그려야 되는데 라는 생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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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 그려야 된다는 생각.
너무 엉망 그리면 안 되는데 약간 그런 거. 예, 예.
아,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어, 했다는 거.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선생님께서 그린 그림을 가지고 좀 나를 이해하고 우리 저희도 선생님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먼저 하우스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두 채세요.
저 뒤에는 이제 이웃집을 그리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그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 너머에도 누군가가 산다는 걸 그리려고 했던 건데 그냥 뭐 노부부?
여기 누가 살고 있을까요? 이웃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같이 그리셨을까요?
네네. 네네.
거기 앞에 이렇게 뭔가 그려진 것이 있는 집 앞에
그 따뜻하게 이제 애들하고 같이 거기서 그 손 째고 이렇게 약간 겨울 느낌? 음.
겨울 느낌.
음, 네네. 음.
음, 집은 자신을 투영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또는 가족관계를 투영하는 거라고 보는데 처음에 쌤 그림 그리실 때 중앙에 안 그리시고 끝 쪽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걸 제가 봤는데, 어, 예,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친 그림은 미래를 좀 더 중시하는 성향을 가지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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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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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그러실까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네. 그리고 약간 남성적 성향이 조금 더 강하다. 음, 두 채의 집을 이렇게 그리신 거 봤었을 때 포부 수준이나 거대한 좀 야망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음.
어. 네. 야망이 있으신 분이에요.
아, 이게 다 나, 나가는 거예요, 이거 다?
<laughs> 어, 피할 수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티씨아이에스도 나왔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이게 조금 약간 애매한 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되게 잘하고 싶다? 뭐 이런 거는 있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막 뭐 어디까지 가서 뭐 정점을 찍고 막 이렇게 돈을 막 얼마큼을 더 벌고 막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림 그리실 때도 아까 전에 잘 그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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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주어진 어떤 상황에서 잘하고 싶다.
기왕이면, 음, 음, 기왕이면, 예, 예.
이왕이면 음, 그런 마음이 조금 있고, 두 채인데 둘 다 문이 없어요.
네.
현관문이.
음,
문은 뭐냐면 타인이 내 삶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인데 이 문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좀 내가 허용할 때 타인이 들어올 수 있어. 이런 부분은 담벼락에서 좀 나타났던 것 같아요.
뭔가 차단한다는 느낌이 강하다는 거죠.
비슷한 맥락. 어, 그렇죠.
음, 음,
경계를 좀 지키고 싶다. 그게 좀 거기서 좀 안정감을 느끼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 창문이 많은 걸로 봤을 때 타인과의 상호 교류는 굉장히 활발히 하시고 욕구도 높으세요.
네, 맞아요. 어, 좋아요.
네.
어, 어.
하지만은 뭐 그쪽에서 갑자기 경계 침범하듯이 개입하는 거는 좀 내가 어, 편하게 느끼지 않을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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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림상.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지 않을까요? 약간?
선생님이 그렇습니다.
아, 제가
<laughs>
그 선지 선택 없어요? 그냥 <laughs> 그- 그냥 그냥 얘기해요? 그냥 뭐 오늘 식사라 술 한, 술 한잔 할 수 있을 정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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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 그림을 그리셨잖아요.
네.
이게 나무는 몇 살인가요?
오 년? 오 년, 오 년 정도?
아, 다섯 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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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까 제가 봤을 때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느낌도 좀 들었는데.
맞아. 그, 그렇게 그리려고 했어요. 응, 응, 응.
아, 그래요? 그리실 때 좀 어떠셨어요, 마음은?
따뜻하게 살고 싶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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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따뜻하게 살고 싶다.
애들이 자꾸 생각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애들이 있다 보니까, 어리다 보니까.
아, 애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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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마음을 좀 느끼셨구나. 특징이 있는데 가지가 없어요.
아, 그쵸, 그쵸.
크리스마스 트리다 보니까 트리에 어, 가지가 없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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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지는 타인과의 접촉을 의미하거든요.
어, 어, 어. 그게 어려워가지고 이걸로 갔어요. <laughs> 가지 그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응, 응.
그래서 아까 좀 문이 없는 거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뿌리도 생략되어져 있거든요. 이 그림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좀 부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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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어, 어떤 면에서 그러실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을 할 때 그렇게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내 스스로 생각할 때 그렇게 내가 잘난 사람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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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느낌이. 예, 예. 좋게 말하면 디테일함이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소심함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다 그렇지 않나?
음. 선생님 이제 말씀하실 때 화법이 일반화를 시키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아, 그게
그죠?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좀 다른 사람도 그러니 나도 좀 그렇다라고 그 안에 좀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쵸. 예, 솔직히 말하면 약간 자기 합리화? 어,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예.
그래서 그러면 좀 더 편하게 느껴지거든요, 우리가.
근데 이거 은근히 말리네요, 이게 말하면서.
네.
<laughs> 이게 뭔가가 그, 그게 약간 좀 자신감하고 조금은 다른 느낌이긴 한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그 제가 이제 겪어온 일들이 약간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한 사소한 것들이 굉장히 불씨가 돼서 안 좋은 일로 다가오는 경우가 꽤 좀 경험을 좀 한 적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뭔가 조금이라도 불안 요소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짚고 넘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성격 자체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 뭐, 아, 그거 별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이제 굉장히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좀 강해서 그거랑 약간 좀 연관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그러다 보니까 조그마한 사소한 것들이 내, 나의 어떤 일에 그르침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나란 사람을 더 그 다른 사람들한테 내보이는 것도 조금은 부담감이 좀 더 있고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예, 예, 예. 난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고 싶지만 이게 과연 다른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예, 예, 어떻게 비춰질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내가 갖는 어, 뭐 어떤 피해나 불편함이 생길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어린 시절부터 이제 그런 경험이 우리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음, 좀 극복, 혼자서 극복되긴 좀 어려웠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네네. 음. 그쵸. 어렸을 때니까 아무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없었으니까.
네. 어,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피해야 되겠다.
예, 예.
그런 일들은 안 생기도록 조심해야 되겠다.
미연에 방지하자.
어, 미연에 방지하고 조심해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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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마음들을 많이 갖고 계시는 것 같고.
그쵸. 예, 예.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내담자분들이 트라우마 비슷한 일을 경험하신 분들이 주로 그런 표현들 비슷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다 그렇지 않나요?
음, 음, 음.
다른 사람도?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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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만 힘든 것도 아니고 나에게만 일어나는 것 다른 사람도 그렇겠지.
음, 음,
약간 일반화시킴으로 인해서 나를 좀 위안해주는, 위안해주는 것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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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계속 유도신문 나오는 느낌.
네.
아니, 상담이라는 게 원래 약간 네, 그럼요.
아, 그런 거죠? 어. 아니, 참, 납득은 되는데 이게 예, 손해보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저도 선생님이랑 똑같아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저도 선생님이랑 저도 저 그런 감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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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선생님 이 시간을 통해서 나는 나야 이렇게 좀 갈 수 있는 힘이 조금 더 생겼으면 선생님이 편안하게 계셔야지 학생들한테 오랫동안 더 많은 좋은 강의를 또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다른 사람도 그렇지 않나요? 라는 거 대신에 아, 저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라고 표현하면 선생님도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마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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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나 순간적으로 아, 누구나 그렇지 않나요?
어.
이렇게. <laughs>
<laughs> 어, 바로 그거예요. 어, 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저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라고 표현하시니까 마음이 좀 어떠세요?
어, 음, 불편해요.
불편해요, 오히려.
<laughs> 오히려 더 불편해요.
어, 네, 처음이어서 불편해요.
음, 음, 음.
네. 근데 점점 두 번, 세 번 이렇게 반복하시면 훨씬 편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네네.
선생님, 이번에는 기질하고 성격검사 하신 거 우리가 해석해서 한번 볼 텐데, 자극 추구도 높으시고 위험 회피도 사회적 민감성도 인내력이 구십오 점과 자극 추구가 구십구 점이세요.
네. 어,
그 선생님 굉장히 새로운 거 엄청 좋아하시고 즉흥적이고 욱하는 마음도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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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거니까. 예. 음.
음.
이제 잘 받아들이시기로 한 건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맞아. 그럼 맞다고 해야죠. 맞는 거니까. 예. 그런 건 받아들여야죠.
호기심이나 새로운 환경에 굉장히 적극적 탐험을 시도하세요. 그러면서 위험성이 있는 것들을 잘 감지하세요.
음, 음.
탐지하시기 때문에 그런 조심성도 잘 갖추셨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균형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무모한 행동을 하진 않습니다, 선생님께서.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의 어떤 긍정적인 반응을 보면 거기서 좀 에너지를 많이 얻으세요.
그쵸. 예, 예. 어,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아까 남한테 비춰지는 모습을 많이 의식한다는 거랑 비슷한 게 아닐까요?
음. 음, 음.
그게 자존감이 부족한 거 아닐까요, 그게? 아, 아닌가?
사회적 민감성이 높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봤었을 때는 구십 점 이상이면 거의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보고 살아가는 건데 그렇지는 않으세요.
아, 타인을 의식을 많이 하는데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자극추가 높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일을 찾으세요.
아,
그 다음에 자기 초월도 높으신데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 건지 하고 싶은 것을 목표로 정해서 어떻게든 성취하시는 그런 자율성이 네, 굉장히 높으세요.
맞, 아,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집요해요. 응, 응. 응, 응.
집요할 정도로. 연대감이 전반적 전체 기질 성격 척도 일곱 가지 중에서 연대감만 중간이셨거든요. 타인 수용도 높으시고 공감도 좋으시고 그런데 좀 관대함이 좀 낮으세요. 타인에 대해서 엄격한. 어, 잘못한 것은 잘못한 거고 실수한 것은 실수한 것이고, 네, 이렇게
아, 어, 진짜 맞는, 맞는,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응, 응, 응. 제일 제가 싫어하는 게 어떠한 일에 대해서 자기하고 친하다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되게 싫어해요. 나랑 친하건 안 친하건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잘한 건 잘한 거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맞아요. 그래서 와이프랑 그래서 많이 싸워요. 그래서 공감 안 해주니까 자꾸 이렇게 속상한 일 얘기하면은 공감해주기 원하는 건 내가 알겠는데 저 성격 자체가 이 부분은 잘못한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좀 낮은 관대함에 해당되십니다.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자, 그러면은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선생님께서 가지고 있는 자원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티씨아이에서 이렇게 나타난 걸로 봤었을 때 나를 조금 덜 힘들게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인내력, 그 다음에 성격적인 뭐 자율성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살아내고 있는 모습에서 좀 바람을 좀 빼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음. 아, 저도 그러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성격상으로 아까 말씀드린 기질인가? 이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게 하, 저도 인지는 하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뭔가 부족하게 느껴질 때, 아, 이 정도면 수고했어. 이 정도면 괜찮아. 말로 자기 자신을 좀 지지해주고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게 무슨 말씀인지는 충분히 이해가 됐는데 제가 하고 있는 직업 자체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열심히 했어. 근데 이제 항상 드는 생각이 그런 거죠. 열심히 해서 뭐 결과는 없잖아. 이제 계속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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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아, 부정적 피드백을 주시네요.
왜냐면은 이거는 직업적인 부분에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직업 자체가 <clears throat> 결과가 중요하니까.
음.
예, 예를 들어서 제가 모의고사 열심히 만들었어. 정말 나는 밤을 새서 만들었고 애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문제를 만들었어. 근데 그 결과는 애들이 평가하기에 좋은 모의고사가 아니래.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항상 이제 드는 생각이 그런 거죠. 내 노력이 항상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없다라는 거를 너무나 많이 이제 겪어보다 보니까 그 상황에서 어, 그래도 나는 열심히 했어. 이렇게 말하기가 좀 쉽지 않은 거예요. 제 스스로가.
결과가 나와 좋아야지 나의 노력도 가치가 있는 거네요.
음. 그쵸. 그리고 수업도 마찬가지잖아요. 수업도 수업 준비를 내가 정말 열심히 했다고 해서 아이들의 피드백이 항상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 치열함과 경쟁 속에서 이러다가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문득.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굉장히 압박감, 비교, 경쟁이 많은 직종이시기 때문에 어, 내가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더 내 자신한테 잘했다, 수고했다 라고 말씀해 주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번아웃이 쉽게 올 수도 있고 어떤 날은 굉장히 우울감이 크게 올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이게 뭘 잘했다고 쉬어? 약간 <laughs> 제 스스로 약간
음, 어, 그러니. 음. 자, 우리 이훈식 선생님께 드리는 말씀을 덜 열심히 살아보자.
그러고 싶은데.
네. <laughs>
글쎄요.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음, 음. 그 정도? 음.
이번에는 무의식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훈식 선생님께서 미지의 땅으로 이제 출발하시게 되시는데요. 미지의 땅인 만큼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 물건 중에 한 가지만 들고 가실 수가 있다면 어떤 걸 가져가시고 싶은지 선택하시면 됐습니다. 일 번 성냥, 이 번 책, 삼 번 씨앗, 사 번 휴대폰입니다.
아, 휴대폰?
휴대폰.
휴대폰.
음,
예, 예, 예.
혹시 다른 사람 뭐 성냥?
성냥, 어, 성냥, 어, 성, 오, 어,
오, 성냥이 많으시네. 저도 근데 성냥이었어요.
음, 음.
그래요.
오, 씨앗.
씨앗, 어, 씨앗도 나오셨고, 음,
선생님 왜 휴대폰이에요?
아, 휴대폰이 뭔가 불안감을 해소시켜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휴대폰이 뭐 아무것도 안, 안 되고 이런 생각을 안 하고서 한 거다 보니까 뭔가 휴대폰이 있으면 그래도 그걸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
네, 음,
예, 어떤 변수에 대해서.
음,
성냥 하신 분, 왜 성냥이에요?
본능적인 거예요.
음, 음.
먹는 것 때문에.
아, <laughs>
어, 먹는 거,
그랬어.
아 구워 먹어도 되고.
어, 또 다른, 음,
씨앗은요?
음, 선택한 물건에 따른 나의 성향을 좀 이렇게 찾아보도록 할 텐데, 일 번 성향을 선택하신 분이 제일 많으시잖아요. 네. 내면 외면 모두 알찬 성격이다. 어, 그러니까 현실적인 상황을 잘 고려하실 수 있는 분들인 것 같으세요. 그래서 성실하고 책임감도 강하신, 매사에 신중합니다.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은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놀 땐 놀고 일할 때 일하는 그런 화끈한 분들이 오히려 책을 선택을 하시게 된다고 합니다.
음,
삼 번 우리 씨앗을 선택하신 선생님 한 분 계셨잖아요. 매너가 좋고 인기가 많고 매력적인 타입, 복잡한 거 싫어, 싫어하시는 유형이시거든요.
음, 음,
휴대폰을 덥석 선택하신 우리 이훈 선생님께서는 모든 일을 할 때 좀 만사태평, <laughs> 완벽주의적이고 그러면서 순하시고 어, 부드러운 그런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부드러운 남자이세요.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 테스트에 약간 이의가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불만인 건 휴대폰이면 이 휴대폰을 이 미지의 땅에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 책도 심심풀로 읽을 책을 갖고 가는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이 책에는 이 미지의 땅에 대한 무슨 내용이 담겨 있는 책인지 선택하는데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정보가 없어요. 그, 그, 아, 그걸 생각을 하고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아, 솔직히 그 핸드폰 여기하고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다 핸드폰 아니에요, 솔직히?
그쵸. 근데 그런 사전 전제가 없, 없기 때문에
그, 아, 그걸 이제 개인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 그럼 그거, 그 생각까지도 그 사람의 그 성향에 들어가는 거다. 아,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만사태평이구나. 그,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서 막 선택을 했으니까. 아, 아 그래요? <laughs> 좀 납득을 못하는 거는 짚고 넘어가는 성, 성격이다 보니까. 예.
이번에는 우리 동화 이야기로 한번 돌아가 어, 볼 텐데, 자, 백설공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먼저 떠올려 보시고 일, 이, 삼, 사 번 중에 찾으시는 것이 좀 더 편하실 것 같으세요. 일 번은 새 왕비가 백설공주의 아름다움 질투하는 장면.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쁜 이 장면. 두 번째는 노파가 준 독사과를 먹고 공주가 탁 사망하는 장면. 삼 번은 쓰러진 백설공주를 왕자가 와서 깨워주는 장면이고요. 사 번은 왕자와 공주가 성으로 떠나는 장면. 삼 번. 어, 삼 번. 어, 어, 삼 번. 제작팀은 다 비슷, 이 번. 어, 삼 번.
저도 삼 번인 것 같아요.
어머, 그래요.
어, 예.
따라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저 처음부터 삼 번이었어요. 어.
안전하게 가려고.
아니요, 아니요, 진짜, 진짜 처음, 처음부터 삼 번이었어요, 진짜로.
<laughs>
왜냐면 사 번하고 삼 번을 고민했는데 어차피 삼 번 상황에서 사 번은 자연적으로 연결되는 해피엔딩 쪽으로 가는 거니까 사 번은 임팩트가 좀 약하다.
네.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맞다니까요, 이게.
일단 백설공주 했었을 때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예쁘니 그 장면을 떠올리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뛰어난 언변의 소유자, 굉장히 말씀을 잘하시고 주의를 집중시키는 달변가이십니다.
음, 음,
그래서 남을 설득하는 능력이 뛰어난 분이라고 할 수 있고, 사 번으로 말 타고 이제 떠나잖아요.
음, 음,
왕자가 공주 탁 실어가지고 이거를 떠올리신 분들은 다른 사람의 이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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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이 번으로 우리 한번 가볼까요? 이 번.
이 번 한 명 있어요.
노파가 준 독사과를 먹고 공주가 죽는 장면이잖아.
음. 부정적인 사람 아니네.
어, 왜 이 번 선택하셨어요?
아무래도 선생님처럼 말씀, 말씀하셨던 것처럼 긍정적인 것보다 저는 부정적인 게 좀 더 임팩트가 크다고 생각해서.
음. 어, 이 번은 주위의 시선을 받는 것을 굉장히 즐겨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적당한 과시욕이 있다고 해요.
어, 관종, 관종.
<laughs> 적당한, <laughs> 적당한 과시욕이 있어서 솔직하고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좀 더 사람들에게 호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우리 삼 번 제일 많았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쓰러진 백설공주를 왕자가 깨워주는 장면. 사교적이고 활발한 분이라고 해요.
음, 음,
어, 자기 주장이 강하고, 어, 뭘 시켜도 안심이 될 만한, 어, 그런 부분이라고요.
음.
선생님, 너무 선생님인데요?
맞네.
네. <laughs> 삼 번이네.
<laughs> 저, 처음부터 삼 번 생각, 아니요, 처음부터 삼 번 생각했다니까요, 지금. <laughs> 음,
음, 사람들한테 인기도 많고 친해지려고 한대요.
음, 음.
주변에.
아, 맞네.
아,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인사이시네요. 다소 욱한 성격만 <laughs> 고친다면 완벽한 사람이래.
맞네.
맞네.
<laughs>
확실하네. 그죠? 자, 우리 이렇게 많은 테스트를 거치고 또 이훈 선생님의 마음도 알아보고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선생님께서 자기와 자신에게 조금 더 관대해 주시고 자신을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해 주신다면 선생님 더 완벽한 모습으로 선생님 스스로 잘 살아가실 것 같습니다.
음.
응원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어, 다른 걸 떠나갖고 제 스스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음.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자신에 대해서 조금은 더 관대해지고, 어, 조금은 너무 엄격한 잣대를 들이미지 말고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공부할 때도 스스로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비록 좋은 결과가 나올지 나쁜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행복해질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